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반갑습니다. 한동훈입니다. 여러분, 제가 오늘 여러 군데 계속 다니고 있는데 바로 이곳이 제일 뜨겁습니다. 우리가 여기서 이길 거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혹시 불안하십니까? 걱정되세요? 걱정하지 마세요. 저희를 믿으십시오. 이번 선거는 1987년 이래 가장 중요한 대한민국과 우리 모두의 미래와 운명을 좌우할 선거가 될 겁니다. 그런데 질 수 없는 선거입니다. 이건 범죄자들에게 지배당할 것이냐, 아니면 선량한 법을 지키며 사는 우리들이 전상범이나 박진웅 같은 유능한 일꾼을 종으로 부릴 것이냐, 선택의 문제입니다. 저희는 여러분의 공복이 되고 싶습니다. 우리는 이번 선거에서 민생을 개혁할 겁니다. 정치를 개혁할 겁니다. 그 전제로서 범죄자 세력을 치워버릴 겁니다. 이조 심판할 겁니다. 우리가 그들을 심판하는 이유는 여러분들께 잘하기 위한 겁니다. 그러지 않고서는 민생이든 정치개혁이든 이룰 수가 없거든요. 여러분, 이곳의 후보 누굽니까? 누굽니까?
판사 출신.
전상범은 어떤 사람입니까? 전상범은 그냥 판사가 아닙니다. 늘 약자의 편에 섰고 늘 공정했던, 진짜 공익을 위해서 뛰었던 진짜 법조인, 진짜 공복이었습니다. 그런 사람이 바로 이곳에서 여러분을 선량하게 법을 지키면서 사는 여러분을 범죄자들의 지배로부터 막기 위해서 나섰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질 수 없는 싸움입니다. 여러분, 전상범과 그 상대를 비교해 주십시오. 누가 여러분을 위해 진짜 뛸 것 같습니까?
판사 대 YTN 앵커.
그건 누구에게 물어봐도, 심지어
계약직.
민주당을 지지하시는 분에게 물어봐도 속으로는 전상범이 낫다고 할 겁니다. 저희가 부족한 점이 많이 있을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제가 정치에 나선 지 딱 석 달 됐습니다. 저는 우리가 부족하다고 하는 여러분께서 지적하시는 것을 과감하게 바꿀 겁니다. 지금까지 제가 그래오지 않았습니까? 저는 앞으로도 그럴 겁니다. 저는 민심에 순응하는 정치를 할 겁니다. 우리 국민의힘은 그렇게 바뀌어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저희에게 기회를 주십시오. 저희는 여러분의 공복이 되고 싶고 여러분을 위해서 정말 비가 오나 눈이 오나 여러분을 위해 뛰고 싶습니다. 지금 여기 나오는 박진웅이나 전상범의 상대로 나오는 사람들, 아무나 꽂고 호떡공청처럼 뒤집는 사람들, 그 사람들의 눈빛을 보십시오. 정말 여러분을 위해서 일하고 싶어하는 것 같습니까?
뒤에 있는 호떡집 사장님 놀랬어요.
여러분, 그런 사람들이 여러분을 대표해서, 강북을 대표해서 강북이 좋아졌습니까? 좋아졌습니까? 전상범과 박진웅 같은 사람이 이런 사람을 국회로 보내주신다면 이분들 정말 잠 안 자고 뛸 겁니다. 그리고 정말 강북만 생각하고 강북에 오신 분들, 여기 계신 분들, 그리고 고민하시는 분들, 그리고 우리를 지지하지 않는 분들까지도 만족시켜 드릴 겁니다. 여러분, 제가 처음에 여러분 걱정하지 마시라고, 불안해하지라고 하지 말라고 말씀드렸죠? 왜냐하면 법을 지키면서 사는 선량한 사람들이 범죄자들과 싸우는데 기죽을 일이 뭐가 있습니까?
대신 여러분 한 가지만 합시다.
나가라.
오늘부터 우리 다 같이 밖으로 나갑시다. 자신 있게 나갑시다. 나가서 왜 우리 같은 선량하고 법 지키면서 사는 사람들이 범죄자들과의 싸움에서 이겨야 하는지 딱 한 분씩만, 한 분씩만 설득합시다. 우리가 이길 수 있습니다. 우리가 이길 겁니다. 여러분, 그분들에게 투표장에 가셔서 사전투표든 본투표든 무조건 적극적으로 투표하게 하십시오. 이번부터 저희의 노력으로 수개표, 손으로 개표하는 과정이 추가됐습니다. 여러분 걱정 마시고 투표하십시오. 투표하면 이깁니다. 투표장에 들어가셔서 한 가지만 생각하십시오.
국민.
국민만 보고 찍으십시오. 국민만 보고 찍으시면 박진웅이, 전상범이, 그리고 제가 국회로 갑니다. 여러분, 한 가지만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 이재명 대표나 조국 대표 같은 분들, 그리고 관련자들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3년이나 남은 우리 정부의 임기를 앞에 두고 3년은 너무 길다. 그 전에 끌어내리겠다라고 합니다. 세상에 정상적으로 선출된 정부를 끌어내리는 게 목표인 총선이 있습니까? 그 오만을 심판해야 합니다. 저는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3년이 너무 긴 건 맞습니다. 그런데 뭐에 기냐? 이재명 대표와 조국 대표가 받는 재판 아무리 끌어봤자 3년 못 끕니다. 그분들은 당연히 받아야 할 법의 처단을 받을 겁니다. 그걸 피해가기에 3년은 너무 깁니다. 여러분, 박진웅 어떤 사람입니까? 박진웅은 어디 살았던 사람입니까?
삼양동 산동네 가장 높은 곳을 시작했고 지금은 가장 낮은 곳에서 가장 마음으로 여러분 모시겠습니다.
여러분, 젊은 정치인 중에서 박진웅만큼 열이 있는 사람 보신 적 있어요? 그렇지만 젊은 정치인이라고 해서 아무나 갔다가 젊은 정치인이라는 매력만으로 정치하는 사람들도 있죠. 박진웅은 그렇지 않습니다. 박진웅은 청와대 등부터 대한민국의 심장을 움직이는 부서에서 충실한 경험을 쌓은 사람입니다. 박진웅은 나이가 젊지만 이미 이보다 10살 더 먹은 사람들보다도 경륜을 쌓은 사람입니다. 그 경륜과 열정과 젊음으로 여러분에게 봉사하고 싶은 사람이 바로 박진웅입니다. 여러분, 박진웅이 지금보다 더 부지런하게 여러분을 대변하고 여러분의 고통과 여러분이 원하는 걸 대변하는 그런 세상을 생각해 보십시오. 이분은 굉장히 굉장히 부지런한 사람입니다. 여러분을 배신하지 않고 여러분을 됐다고 그냥 생각할 사람이 아닙니다. 이런 사람을 국회로 보내시고 이런 사람을 여러분의 종으로 쓰십시오. 저는 그리고 전상범과 우리 박진웅은 여러분의 공복입니다. 우리의 공적 임무를 담당하는 모든 사람들은 국민의, 시민의 공복입니다. 그 위에서 지배하면서 자기 입속 차리고 감옥 가는 사람과는 우리는 다른 사람들입니다. 여러분, 진짜 일하고 싶은 사람이 있습니다. 그렇지만 전상범과 박진웅 누구를 위해서 일하고 싶은 것 같습니까? 지금 민주당 후보로 나온 분들은 그냥 이재명 대표가 밀어넣은 사람들 아닙니까? 그리고 특히 박진웅 대표의 상대로 나온 분들, 그분 강북을 알기는 압니까? 여러분, 응징해 주십시오. 그런 식으로 강북민들의 마음을 갖고 놀면 안 된다는 것을 표로 보여주십시오.
찢었다.
여러분, 우리는 정치를 이렇게 생각합니다. 공공선을 증진시키는 것, 시민에게 봉사하는 것, 그게 우리 셋이 생각하는 정치의 본질입니다.
우리는 정치를 진지하게 생각합니다. 정치를 통해서 세상이 바뀌는 걸 보고 싶습니다. 우리의 상대는 뭘 원합니까? 정치를 통해서 이재명을 지키는 걸 원합니다. 그게 과연 정치라고 할 수 있습니까? 누가 죄 지은 사람이 감옥 가는 걸 막는 것이 정치입니까? 대한민국 그렇게밖에 안 됩니까? 저는 대한민국 국민의 실력을 믿습니다. 대한민국 국민들께서 지켜보고 계시다고 생각합니다. 저희가 어렵다고요? 여러분, 우리는 어려울 때 더 빛나는 사람들입니다. 오늘부터 시작입니다. 여러분, 밖으로 같이 나갑시다. 나가서 한 분만 한 분만 설득해 주십시오. 이 내용은 너무 간단합니다. 범죄자의 지배를 받을 것인가, 아니면 박진웅이나 전상범 같은 일꾼을 공복으로 쓸 것인가? 너무 선택은 쉽지 않습니까? 알려주십시오. 주위에 알려주십시오. 걱정하지 마십시오. 대한민국 국민은 그걸 알아보실 수 있을 만한 충분한 준비가 된 분입니다. 대한민국의 정치는 이재명 대표나 조국 대표 같은 분의 이 주도할 만큼 그렇게 그런 곳이 아닙니다. 대한민국의 국민은 그것보다 훨씬 나은 정치를 가질 자격이 있습니다. 저희가 더 잘하겠습니다. 저희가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여러분, 전상범의 말을 들어봐 주십시오.